예, 보의 처짐, 이제 오늘이 이제 마지막 시간이 될 것 같은데, 지난 시간까지 했던 것을 우리가 조금 정리를 해보게 되면은 보의 처짐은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우리가 할 수가 있었죠. 그죠? 그래서 기본적인 처짐 공식 네 가지, 어, 삼, 삼, 일, 사, 팔, 이, 오, 삼, 팔, 사, 예, <laughs> 있었다, 그지? 어, 좋아요. 어, 그 방법에 의한 방법이 있고, 그 다음 두 번째가 공역보법이 있었죠. 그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공역보법에 대해서 우리가 충분히 많이 얘기를 했었고, 자, 그, 그 연장선상에 있는 건데, 예, 단순보에 모멘트 하중이 작용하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 보시게 되면은, 어, 당연히 비엠디를 그리게 되면은 뭐 요딴 식이 되겠죠. 그죠? 양쪽에 모멘트 하중이 왔을 때 비엠디가 왜 이렇게 됩니까? 라고 저한테 물어보신다면은 안타깝습니다. 에, 이제 그런 질문 하면 아이, 아이, 아이래요. 그죠? 음, 당연한 거죠. 그러면 단순보에 등분파 하중이 오는, 오는 경우로 보시면 되겠죠. 단순보에 등분파 하중이 왔을 때 어, 가운데 지점에서 발생되는 최대 힘 모멘트는 우리가 다 알다시피 팔분의 오메가 L 제곱이죠. 그죠? 예. 근데 여기서는 M, M이라고 하면 안 되겠죠. 팔분의 로 L 제곱이 되겠죠. 이게 사실 모멘트죠. 그죠? 단순보에 등분파 하중이 왔을 때 등분파 하중이 로니까 오메가 대신에 결국 이게 뭐가 되냐면은 C 지점의 처짐 델타 C가 되는 거죠. 어, 별거 아니다. 그지? 어, 별거 아니에요. 지금 뭐 일단 반력을 구하게 되면 이분의 로 L이 되겠죠. 이분의 오메가 L하고 마찬가지로, 그죠? 네. 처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올 겁니다. 별거 아니네, 그지? 어. 로 대신에 어, 이아이분의 M 이렇게 넣어준 거죠, 그죠? 별거 없습니다. 뭐 여기까지만 하면은 사실은 뭐 설명할 것도 없어요, 그죠? 예. 설명할 것도 없습니다. 모멘트 하중이 왔을 때 별로 설명할 것도 없는데, 문제는 이제 요걸 좀 얘기하고 싶었던 거예요. 지금 처음에 여기 그 단순보의 양쪽에 모멘트 하중 M이 왔을 때를 지금 우리가 얘기를 한 거죠. 지금 요 그림은 양쪽에 모멘트 하중이 왔을 때예요. 근데 하나만 왔을 때를 보게 되면은, 한쪽만, 한쪽만 왔을 때를 보게 되면은 요게 일 번, 요게 이 번이라고 한다면, 예, 얘는 뭐냐면은 일 번하고 이 번 하중이 동시에 온 경우로 판단할 수가 있죠. 어, 일 번, 어, A 지점의 모멘트 하중이 왔을 때와 B 지점의 모멘트 하중이 왔을 때를 합하면 이렇게 되죠. 그죠? 네. 이 결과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어요. 당연히. 당연히 알고 있죠. 근데 한쪽만 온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라는 거죠. 한쪽만. 이것도 마찬가지로 델타 일 플러스 델타 이 하게 되면은 그냥 뭐 C점에서 델타 C 이런 식의 개념이 되겠죠. 근데 델타 일하고 델타 이는 어떨 것 같아요? 똑같겠죠. 그죠? 똑같겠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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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팔분의 로 L 제곱에다 그냥 이분의 일 하면 된다는 거예요. 한쪽만 왔을 때.
예. 이거를 완전 공역보법으로 해서 실제 다 풀려고 하면은 상당히 좀 번거로운 과정이 됩니다. 어, 여기에 지금 합력이, 여기 합력이 이분의 로 L이 되겠죠. 그죠? 합이. 그러면은 어, 여기 이분의 로 L에다가 곱하기 삼분의 일 한 값이고 반력이. 여기는 당연히 이분의 로 L에다가 곱하기 삼분의 이 한 값이 되겠죠. 지금 단순보에 이런 일 차 분포하중이 왔을 때의 반력 구한 겁니다. 그죠? 예. 그리고 이 가운데 지점에 모멘트 구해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은 델타 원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은 어, 이분의 로 L 곱하기 삼분의 L, 육분의 로 L 곱하기 요 거리 하시고 요 삼각형 면적 곱하기 요 거리 이렇게 해야 어, 하면은 결국은 뭐가 되느냐면은 어, 팔 번 로 L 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의 값이 나올 것이다. 그 얘기죠. 심심하신 분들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근데 우리가 안 심심하죠. 그죠? 안 심심하니까 굳이 할 필요는 없겠네. 없겠네. 음. 그래서 핵심은 뭐냐면은 핵심은 이거예요. 핵심. 핵심이 이거예요. 핵심. 예. 중첩의 원리를 적용한다. 이게 핵심이에요. 예. 양쪽의 모멘트 하중이 동시에 왔을 때의 처짐은 우리가 쉽게 알 수가 있듯이, 그렇다면 한쪽 모으면은 그 반만 하면 되지 않느냐를 얘기하고 싶었던 거예요.